안녕하십니까. 신뢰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병원 굿샘 정형외과 박경진 원장입니다.
박경진 굿샘 정형외과는 29개 병상 규모의 병원으로 정형외과 세부 전문의 4인의 정형외과, 마취통증의학과, 영상의학과 구성으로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박경진 굿샘 정형외과는 정확한 진단을 위하여 대학병원 수준의 최신형 MRI 등 첨단 장비를 구축하여 다양한 질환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분석에서 치료까지 원스톱 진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박경진 굿샘 정형외과는 15년의 시간 동안 5,000번의 임상수술을 하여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전문성 있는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친절한 섬김의 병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